옛날 옛날 한 옛날에
옹고집이 살았는데 어머님이 편찮으신데 약이라도 지어드려야죠.
약 지을 돈이 어딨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처님께 시주하시고 복 받으시지요.
보검모순 얼어 죽을 어서 저 종놈을 썩 내쫓아라!
예, 어서 물러가시오. 어허, 부잣집의 의심이 어찌 이라했고, 덕을 쌓는 집에는 경사가 있고 악을 쌓는 집에는 반드시 악이 비친다고 했거늘 내 가짜 옹고집을 만들어 혼내주리라.
영감마님 어디 댕겨오십니까요?
뭐냐?
아니, 여기도 우리 영감마님 계신데?
에구머니나 못생긴 영감이 둘이네.
아이고, 영감마님, 어느 분이 진짜입니까요?
내가 진짜다.
내가 진짜다.
여봐라! 사또 납시오.
아이고 사또 마침 잘 오셨습니다. 글쎄 해괴망측한 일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 전 조상대대로 이 집에 사온데 저와 똑같이 생긴 놈이 태연히 들어와서 자기가 우가라고 하니 세상에 이런 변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사또. 제가 드릴 말씀을 저놈이 하니 기가 찰 노릇이옵니다. 현명하신 사또께서 진짜와 가짜를 가려주신다면 이 몸은 죽어도 한이 없겠사옵니다.
기이한 일이로다. 어찌하면 좋겠느냐? 두 옹가에게 집안 사정을 물어보면 어떨지요? 그래, 그것이 좋겠구나. 네 놈 먼저 말해보거라.
저희 아버지 이름은 옹송이었고 저희 할아버지는 너무 오래전에 돌아가셔서.
저희 아내는 진주최씨요. 아들 놈의 이름이 옹골인데 19입니다. 재산으로 말하면 논밭 곡식 합하여 2100석이요. 마구간의 소와 마리 6, 돼지가 22마리, 닭이 60마리이옵니다. 가구로 말하자면 안성유기가 10벌, 반다지에 2층장, 화류운갑에 은가락지가 20개, 금반지가 한주개.
그만, 그만해도 알겠다. 가짜 옹가놈은 듣거라. 네 놈은 못된 마음을 품고 남의 재산을 빼앗으려 하였으니 그 죄가 매우 크다. 네 놈의 죄를 매질로 다스릴 것이다. 저놈에게 곤장 30대를 매우 치고 이 고을 밖으로 멀리 쫓아내 버리거라.
불쌍하다 내 신세야. 이게 꿈이냐 생시냐. 아마도 꿈이리라. 꿈이거든 어서 깨어나라. 아, 내가 지은 죄가 너무 많아 이 고생을 하나 보다. 너무 몹쓸 짓을 많이 했어. 병들어 누워 계신 어머니께 약 한 첩은커녕 닭 한 마리 삶아드리지 않았으니 벌을 받아도 싸지.
뉘우쳐도 이미 늦었네. 뉘우칠 일을 왜 했는고, 슬피 울 일을 왜 했는고. 하늘이 내리신 벌이거늘 내가 지은 죄값이거늘 누구를 원망하며 누구를 탓하랴.
늙으신 어머니, 불쌍한 처자식 한 번만 보게 해주십시오. 이 소원 풀고 나면 당장 죽어도 좋으니 제발 살려주십시오.
눈을 씻고 나를 보아라.
아!
죄를 뉘우쳐 착하게 살렸다.
죽을 목숨이 다시 사는데 어찌 다르게 살지 않겠습니까?
자, 이 부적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거라. 가짜 옹고집에게 그 부적을 사용하면 정체가 나타날 것이야.
진짜 옹고집이 집으로 돌아가서 가짜 옹고집에게 부적을 붙이니 가짜 옹고집은 허수아비로 변하였습니다. 옹고집은